그럼 치아에 신경이 없이도 살 수 있는 건가요?
그렇죠. 치아 신경은 그냥 그 통증 전달 역할을 주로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리셋치과 원장 나인채입니다. 오랜만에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이제 충치의 종류하고 신경치료에 대해서 한번 좀 말씀을 드릴까 하는데요. 충치의 종류는 나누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먼저 멈춰있는 경우 우리가 정지성 우식이라고 부릅니다. 정지성 우식은 충치가 표면에 조금 진행이 됐다가 그 부분이 관리가 잘 돼서 더 이상 진행이 안 되는 경우예요. 광화, 경화가 돼서 더 이상 진행이 안 돼서 단단하게 굳어진 경우죠. 이런 경우에는 반드시 꼭 치료할 필요는 없지만은 예방적인 차원이나 좀 예쁘게 보기 위해서 치료를 하는 경우도 있고요. 아니면은 대부분 경우 주기적으로 와셔서 체크만 하시면 됩니다. 진행성 우식이라고 해가지고 치아 표면에 이제 구멍, 그 와동이 생겨버린 경우죠. 이런 경우는 우리가 아무리 관리를 잘해도 그 와동으로 음식물이 끼게 되고 충치가 진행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치료를 해야 돼요. 충치가 깊지 않으면은 레진이라든지 인레이라든지 방법이 있을 거고, 너무 심한 경우 신경치료를 해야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충치가 어디에 생기느냐, 그러니까 충치가 생긴 부위에 따라서 또 나눠볼 수가 있는데, 첫 번째로는 교환면, 씹는 면에 생기기 때문에 우리가 쉽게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치아 속에 있는 신경과 거리가 꽤 멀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비교적 발견도 용이하고 치료하는 법도 크게 어렵지 않아요. 두 번째로 인접면 우식이라고 있는데, 이건 치아하고 치아 사이에 발생하는 충치거든요. 안 보이죠? 이렇게 봐도 보이지가 않기 때문에 발견이 좀 어렵고요. 가장 큰 문제는 이런 경우에는 치아 속에 있는 신경과 거리가 굉장히 가까워요. 그래서 조금만 진행이 돼도 신경치료 될 가능성이 높고, 또 문제점은 사이에 진행이 되기 때문에 치아 두 개가 같이 썩을 수가 있습니다. 1타 2피죠. 2타 쌍피인가? 신경치료를 해야 될 경우가 있죠. 이제 어떤 경우가 있냐면 충치가 진행이 되는데 좀 심하게 진행이 돼가지고 치아 속에 있는 신경까지 충치균이 침투했을 경우입니다. 이제 신경에 염증이 생기게 돼서 정말 심한 통증을 일으키게 되고요. 이걸 또 그대로 계속 방치하게 되면 그 염증이 치아 뿌리까지 진행이 돼서 이제 치주염까지 일으키게 되죠. 그러면 이제 치아 수명에 이제 영향을 미치기 시작합니다. 염증이 생긴 이 신경관을 전부 다 제거를 하고 깨끗이 소독을 해서 완전히 염증이 없고 깨끗한 상태를 만든 후에 이제 치아를 이제 씌운다든지 복원을 시켜서 이제 치아 수명을 연장시키는 게 이제 신경치료입니다. 신경치료를 안 하게 되면 일단은 정말 미치게 아픕니다. 이게 인간이 참을 수 없을 3대 통증 중 하나라서 신경치료를 안 하고 계속 놔두면 아프다가 아프다가 어느 순간 또 신경이 스스로 죽어버리게 되겠죠. 죽어버린 신경에서 또 세균이 번식하게 되고 이게 또 치주염을 일으키게 되고 치아가 결국 빠지게 된 경우를 나타날 수가 있겠죠. 신경치료 종류는 이제 크게 여러 가지 분류 방법이 있는데 쉽게 말하자면 두 가지 방법 정도 받을 수 있는데, 치아의 신경을 일부분만 제거하고 살려 있는 거예요. 이게 pulpotomy라고 하는데 치수 절단술이라고 하죠. 요즘같이 신경치료 기술이나 기구가 많이 좋아진 상황에서는 잘 요즘은 시행하지 않고요. 요즘에는 치아 속에 있는 신경을 완전히 제거하는 이제 pulpectomy 시술을 많이 시행합니다.
그럼 치아에 신경이 없이도 살 수 있는 건가요?
그렇죠. 치아 신경은 그냥 그 통증 전달 역할을 주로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신경이 없어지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냥 똑같아요. 환자들은 전혀 불편한 거 없이 똑같이 지낼 수 있죠. 오히려 신경이 제대로 제거가 안 되면 더 문제가 생깁니다. 신경치료할 때 이제 주의사항이 있는데 가장 큰 주의사항은 일단은 씹지 않는 겁니다. 신경치료를 할 때는 어쩔 수 없이 이제 신경을 제거하기 위해서 치아에 구멍을 뚫어야 돼요. 그러면 치아에 구멍을 뚫을 만큼 치아가 약해져 있는 상태거든요. 이런 상태에서 씹어버리면 치아가 파절될 수가 있죠. 크라운을 완전히 씌워서 보호하기 전까지는 절대 씹는 행동을 안 해야 되고요. 두 번째는 신경치료할 때는 우리가 임시 약제로 가봉을 해놓는데요. 신경치료 도중에 안 아픈데 하고 병원 안 가버리시면 나중에 이 약제가 빠지는 경우가 있어요. 입안에는 세균이 그쪽으로 다 들어서 또 오염이 되고, 그러면 또 치아가 또 빠져버리거나 수명이 짧아진 경우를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이게 빠지면 바로 치과 오셔서 바로 다시 메꿔 주셔야 됩니다. 네, 오늘은 이제 충치 종류라든지 신경치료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 한번 드려봤어요. 충치치료도 가능하면 안 하는 게 좋죠. 하지만 이제 요런 치료들을 꼭 해야 되는 경우에는 적절한 시기에 받으셔야지 우리가 치아 수명을 온전히 보존할 수가 있어요. 항상 정기적인 치과 점검을 받으셔서 적절한 시기에 적절한 치료를 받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됐어요. 잘하시는데요, 엄청.
아우, 그렇지.
전문인데요, 전문 유튜버.
그래서 나 계속 시키려고 하는 것 같아. 그렇지. 나 시키려고 막.